여기는 어몽어스? 누르면 어떻게 되지? 비상이 됩니다. 아이고. 오! 오, 뭐야 얘. 사람이 걸어다니잖아. 어이. 거기 괜찮냐? 오! 안 돼! 아, 사망했습니다. 저는 아무래도 임포스터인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요거 손잡이를 내려서 고쳐야 되는 것 같은데 하면 되나요? 어떻게 하냐? 아이고, 왜 이렇게 안 고쳐져? 이럴 때는 총이 약이지. 어? 안에 뭐가 있어 보이는데? 이게 뭐냐? 이 안에다가 누구 시체 숨겨놓은 거 아니야? 뭔가 알록달록한데? 버튼은 뭐지? 오! 비상벨이었나? 오! 빨간 녀석! 얘 뭔가 다친 것 같습니다. 여기 이쪽이 좀 다친 것 같은데 괜찮냐? 어! 안 돼! 어? 나를 봐버렸는데? 목격자는 처단해야 되나? 아니지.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여기는 투표 시스템 같은 건 없다고. 뭐야, 나 얘 죽인 기억이 없는데? 나 말고 다른 녀석이 있는 건가? 어? 가스 배관. 요 안으로 들어올 수가 있잖아. 이 아래는 뭔가 음식물 쓰레기 저장소인 것 같습니다. 음식물 쓰레기가 이렇게 많다니. 요 속에다가 숨기면 아무도 모를 것 같습니다. 뭐가 음식물 쓰레기인지 어떻게 알겠어? 들어가라. 들어가라. 좋아. 이 정도는 뭐 그냥 구석에다가 놓으면 아무도 모를 거야. 여긴 뭐 하는 곳이지? 운전하는 곳인가? 아, 총 쏘기 연습하는 곳이구나. 딱 가운데 과녁 모양도 있네. 이건 뭐야? 어, 안 열려. 폭탄 설치하고 열어야지. 어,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폭탄 하나 터뜨렸는데. 오, 대체 이게. 오, 야, 야, 나 좀 살려줘. 주변에 보는 사람도 없으니까. 저격? 멀리서 스나이퍼로 죽이면 아무도 모르겠지? 슥. 오.
바닥엔 뭐가 있나? 별건 없긴 하네. 여기로 가면은 그 관찰하는 거 있지 않나? 누가 어디서 뭐 하는지? 지도. 그래, 이게 있네. 여기서 여러 명이 앉아가지고 모니터링 하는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창고인가? 잠겨있는데 열어도 되나? 안 열린다. 그럼 열고 들어가야지. 가라. 아니, 이건 뭘로 만든 거야? 문짝이 폭탄을 터뜨려도 안 열리다니? 이 안에 뭐가 있지? 아, 텅 비었습니다. 누가 이 안에 있던 거 다 처먹은 것 같습니다. 이 커다란 거에 있는 음식을 다 처먹다니. 돼지가 틀림없다. 초록 녀석. 딱 봐도 저 녀석이 여기 있는 음식을 다 처먹은 게 틀림없다. 오! 보라색 언제 죽었어? 나는 기억이 없는데? 변신술. 오늘부터 너는 초록색이 아니라 노란색이다. 조금 어설프긴 한데 너가 나 대신 누명을 뒤집어서 죽거라. 허! 악독한 임포스터를 잡았습니다. 여기도 그 모니터링 하는 곳 아니야. 누가 여기서 게임하래. 일이나 빨리 하라고. 한시라도 빨리 기계를 고쳐야 할 거 아니여. 여기는 연료 그 공급하는 곳인가? 오, 불이 많이 납니다. 여기 때리면. 오, 터집니다. 이건 좀 세게 터질 것 같은데. 와, 벽이 무너졌네. 되게 약하다, 여기가. 여긴 뭐냐? 전기실? 아니? 얘는 그 노란색? 아까 그 노란색은 분명히 이미 죽였는데 왜 시체가 두 개 있는 거지? 벤트 타고 한번 가볼까? 한 번 더. 여기 벤트가 막혀있나? 아, 여기 길이 있구나. 벤트 타고 이렇게 가면, 오, 새로운 곳으로 갈 수가 있다.